도서관에는 사람이 없는 편이 좋다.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최근 육 개월 동안 도서관을 시민 행복 플랫폼으로 만들기 위한 연구 동아리 모임을 결성하고 부산시에 제안할 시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도서관 전문가와 이용자를 대상으로 인터뷰도 하고 설문조사도 진행했습니다. 동아리 회원들은 수도권과 부산 지역 도서관을 스무 곳 남짓 다니면서 아이디어를 발굴했습니다. 연구 결과를 정리하면서 전문가를 모시고 간담회를 개최하는 자리에서 부산대 문헌정보학과 교수님이 책 한 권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도서관에는 사람이 없는 편이 좋다. 일본의 사상가 우치다 다쓰루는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저자는 도서관은 본질적으로 초월적인 것을 불러오기 위한 성스러운 장소라고 합니다. 그런 이유로 도서관의 공간은 가능한 한 널찍하게, 너무 많은 물건을 두지 말고, 조명은 너무 밝지 않게, 소리는 조용하게, 거기서 누군가 생활하는 느낌이 들지 않게 만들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지난 삼월에 다녀온 일본 후쿠오카 종합도서관은 저자가 언급한 환경 그대로였습니다. 건물은 주변이 시원하게 트인 공간에 여유롭게 자리 잡았습니다. 육중한 문을 들고 들어서니 가장 먼저 나무 향이 방문자를 환대했습니다. 널찍한 공간 때문인지 제가 실내에 들어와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띄엄띄엄 자리 잡은 책상과 그보다 더 멀찍이 떨어져 앉은 시민들은 자신의 공간과 시간을 느긋하게 즐기고 있었습니다. 책에서 알게 된 우치다 다쓰루의 생각 두 가지를 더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자는 도서관은 그곳을 찾는 사람들의 무지를 가시화하는 장치라고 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도서관을 시민행복 플랫폼으로 만들기 위한 연구활동을 하면서 저는 여러 도서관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휴가를 내고 방문한 도서관 서가에서 한가롭게 거닐면서 책 제목을 훑었습니다. 한 시간을 돌아다녀도 제가 읽은 책 한 권을 발견하지 못했을 때 저는 부끄러워졌습니다. 두 번째, 저자는 책을 창에 비유합니다. 저자는 책이 없는 집에 갇혀 있으면 숨쉬기가 곤란해져서 빨리 나오고 싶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호화로운 집이라도 책이 없으면 저자는 산소 결핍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책은 다른 세계와 통하는 통로이자 시원한 공기가 드나드는 창이라고 저자는 생각합니다. 저도 지난 일월 전임교수방을 배정받았을 때 연구실에 책장이 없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며칠 다니다 보니 아침에 고구마를 먹고 출근한 듯 답답해졌습니다. 저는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시설팀에 책장을 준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제 조금 숨쉴만 해졌습니다. 도서관에는 사람이 없는 편이 좋다. 처음 듣는 이야기는 모두 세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장은 도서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서가 읽으면 좋을 내용입니다. 도서관은 현실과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 사이에 존재한다면서 사서는 문지기이자 안내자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 장의 주제는 책입니다.
책은 지금 여기에 없는 필요를 위해 존재하며 독자를 지금 아닌 시대, 여기가 아닌 장소로 데려가는 인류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말합니다. 삼 장은 출판에 관한 이야기로 책을 단순히 상품으로 보지 말자고 하면서 종이책과 전자책의 차이를 설명합니다. 우치다 다쓰루의 글을 읽는 동안 제 생각도 달라진 게 있습니다. 첫 번째, 무조건 많은 사람이 도서관을 방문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섣부른 판단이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도서관을 주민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시설로만 저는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드웨어 이상의 가치가 있는 공간이 바로 도서관입니다. 그곳에는 책이 있습니다. 인간이 책을 읽는 일이 어떤 경험인지 제가 몰랐습니다. 두 번째, 저는 책을 상품으로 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소비자가 비용을 치룰 만한 내용인지 아닌지 타깃 독자층의 욕구를 해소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가 제공할 수 있을 때만 출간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자에게 쓰는 일은 달랐습니다. 저자는 자신의 글이 세계의 성립과정과 인간 존재 간에 건져 올릴 만한 생각을 공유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기의 생각과 느낌을 공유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 참지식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도서관, 책, 출판에 관한 저자의 생각이 저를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